안녕하세요. 오늘은 슬라임 만지기를 할 거예요. 안녕. 자, 스팽글 슬라임인데요. 문구점에서 산 거예요. 자, 한번 열어볼까요? 자, 색깔이 어떤 색인가요? 투명색입니다. 자, 토핑이 있고요. 자, 토핑을 한번 관찰해 볼게요. 네, 토핑이 아주 여러 색깔이 있어요. 한번 만져볼게요. 네, 한번 토핑을 하나 꺼내 볼게요. 토핑. 자, 토핑을 관찰했고요. 이제 직접 만져볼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오, 이제 만져볼까요? 네, 꾹꾹 눌러주고요. 꾹꾹 말랑말랑 물렁물렁. 오, 바풍을 시도하는데 안타깝습니다. 물을 더 넣어야 되는 아주 탱글탱글한 슬라임인데요. 이렇게 터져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도 좀 주의하시고 슬라임 구매하시고 물을 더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늘려볼까요? 후, 늘렸습니다. 그레이트! 따봉! 자, 이번에 하트를 만들어 볼게요. <laughs> 하트가 아주 못생겼습니다. 다시 꾹꾹 눌러주고요. 하트를, 아, 하트가 갈라졌네요. 저, 지, 하트가 갈라졌어요. 조각. <laughs> 우, 쭉쭉. 자, 길이가 몇 미터 되는지 볼게요. 한번 쭉 눌러보고. 자, 계속 쭉 눌리세요. 오, <laughs> 오. 아, 이걸로 줄넘기도 할 수 있겠는데요. 자, 다시 모아볼게요. 네, 다시 또 바풍을 시도해볼까요? 안 될 것 같지만 한번 더, 한번 더 해보는 거예요. 아, 터져버렸습니다. 바풍은 다음 시간에. 자, 그럼 자, 계속 만져볼게요. 토핑이 아주 많아요.
자, 이제 가자.
오, 쭉 눌러보고. 거울 같아요. 엄청 투명해요. 클리어 슬라임은 아니지만. 오, 맞네요. 맞아, 맞아. <laughs> 네, 지금까지 클리어 슬라임, 스팽글 슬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